안녕하세요. 한국야쿠르트 알앤비디 부문 프로바이오틱스 팀의 정운희 연구원입니다.
네, 저는 재작년까지 킬펫에 대한 기능성 실험을 진행을 했고 작년에 개별 인정 확보를 했으며 지금은 킬펫 과학성 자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킬펫 유산균은 어, 김치 발효 중에 유래된 두 가지 유산균을 혼합한 복합물로 어, 락토바실러스 커바터스 에이치와이 칠육공일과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케이와이 일공삼이 두 유산균을 일 대일로 혼합한 복합물입니다. 한국야쿠르트 중앙연구소에서 십여 년간 이 소재로 연구를 한 결과 한국인에 맞는 다이어트 유산균을 개발할 수 있었으며 작년에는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을 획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체지방 감소 유산균은 어, 체내에 들어갔을 때 지방이 축적되고 지방이 분화되는 것을 억제시킴으로 체지방을 감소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지방세포만을 선택적으로 붉은색으로 염색한 사진입니다. 붉은색이 많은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으신데 저희 체지방 감소 유산균 킬펫을 사용할 경우에는 붉은색 부분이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와우!
이 유산균을 이용해서 임상시험에 적용을 했을 때 체중, 체질량 지수, 총 지방면적, 피하 지방면적, 체지방률, 체지방량 등 여섯 가지 지표에서 크게 감소하는 효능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혈중 중성지질 감소 그리고 비만 감소 관련해서 논문이 십여 편 정도 나왔고 어, 특허는 네 건 정도 확보를 했습니다. 채식 위주의 식습관인 동양인의 경우 어, 육식 위주의 식습관을 가진 서양인보다 장 길이가 일 미터 정도 더 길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 이 때문에 어, 장 길이가 더 긴 동양인의 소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산균의 개발이 중요한데요. 어, 실제로 우유 같은 동물성 유래 유산균보다 식물성 유래 유산균이 어, 동양인의 장에서 더 오래 살아남는다는 겨-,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개발한 식물성 유산균은 한국인에게 더 잘 맞는 유산균입니다. 사백 밀리그램 알약으로 하루에 세 개 정도 섭취하는 게 적정한 양일 것 같고요. 언제 섭취하는 것보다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하게 섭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킬펫 다이어트 유산균으로 올해 다이어트 꼭 성공하세요. 화이팅!